삼월 십일일 사순절 세 번째 주 목요일 세품 가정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땅의 끝에서 흐르는 노래. 찬송가 사백삼십육 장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을 찬양하겠습니다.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 옛것은 지나고 새 사람이로다. 그 생명 내 맘에 강같이 흐르고 그 사랑 내게서 해같이 빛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주 안에 감추인 새 생명 얻으니 이전에 좋던 것 이제는 값없다. 하늘의 은혜와 평화를 맛보니 찬송과 기도로 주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산천도 종업도 새 것이 되었고 죄인도 원수도 친구로 변한다. 새 생명 얻은 자 영생을 누리니 주님을 보신 맘 새 하늘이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주 따라가는 길 험하고 멀어도 찬송을 부르며 뒤따라가리라. 나 주를 모시고 영원히 살리라. 날마다 섬기며 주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서 육십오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입니다.
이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나의 종들은 먹을 것이로되 너희는 주릴 것이니라. 보라, 나의 종들은 마실 것이로되 너희는 갈할 것이니라. 보라, 나의 종들은 기뻐할 것이로되 너희는 수치를 당할 것이니라. 보라, 나의 종들은 마음이 즐거움으로 노래할 것이로되 너희는 마음이 슬픔으로 울며 심령이 상함으로 통곡할 것이며 또 너희가 남겨놓은 이름은 내가 택한 자의 저줏거리가 될 것이니라. 주 여호와 내가 너를 죽이고 내 종들은 다른 이름으로 부르리라. 이러므로 땅에서 자기를 위하여 복을 구하는 자는 진리의 하나님을 향하여 복을 구할 것이요 땅에서 맹세하는 자는 진리의 하나님으로 맹세하리니 이는 이전 환난이 잊어졌고 내 눈앞에 숨겨졌음이라.
묵상을 위한 질문. 지금 내가 겪고 있는 억울한 고난은 무엇인가요? 조용히 눈을 감고 묵상을 하겠습니다. 전라남도 해남에 땅끝 마을이 있습니다. 두 발로는 더 이상 전진할 수 없는 땅이요 끝입니다. 인생에도 땅끝이 있습니다. 사람의 힘으로는 더 이상 어떻게 해볼 수 없는 상황에 놓일 때입니다. 시편 육십일 편 이 절을 보면 내 마음이 약해질 때에 땅끝에서부터 주께 부르짖으오리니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유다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그들에게 바벨론은 땅끝이었습니다. 우리 조상들은 끝이라는 말을 일컬어서 끄트머리라 했습니다. 끝이라는 말과 머리라는 말의 합성어입니다. 땅끝 마을은 사실 바다의 시작점입니다. 또한 땅끝을 경험한 다윗은 거기에서 새롭게 출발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바벨론 포로를 통해 땅끝을 경험한 유다 백성들에게도 거기가 끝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거기로부터 새롭게 출발하기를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본문 십육 절 마지막 부분은 이렇습니다. 이전 환난이 잊혀졌고 내 눈앞에 숨겨졌음이라 입니다. 환난으로 끝맺는 삶이 아니라 그 환난은 이제 사라졌으니 다시 시작하자는 회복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예수님에게도 십자가는 땅끝과 같습니다. 그러나 십자가는 부활의 시작점이 되었습니다. 그 은혜로 우리는 이렇게 살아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끄트머리의 은혜입니다. 합심기도, 가족과 손을 잡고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 땅끝에서 부르짖는 기도에 응답하소서. 두 번째, 사순절 기간 하나님의 말씀으로 개인과 가정, 교회가 회복되게 하소서.
세 번째, 불의한 힘에 억눌린 사람들에게 참된 자유와 평안을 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세품 가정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